왔구먼. 알았어. 내가 이럴 줄 아, 멀리 못 간다 했지? 빨리 와서 체력 포션 달달하게 하나 사. 어서와, 어서와.
Stop trying. It's not going to work.
아, 어서오세요. 빨간 포션, 아, 파란 포션 사, 파란 포션 샀네? 그치? 어, 텔레포트 하려면 마나도 필요하지. 안녕히 가세요. 어이구, 어서오세요. 자, 여러분. 느낌적인 가게, 다주가게에서 물약 사가세요. 저 바다 건너 이태리에서 건너온 아주 고급 재료로 만든 물약입니다. 어, 좋아, 좋아. 어, 빨간 포션. 놓고, 청소도 하고. 잠깐. 아, 이거 하나만 합시다. 아, 됐다. 어, 어서오세요. 아유, 여기 왜 이렇게 도플갱어들이 많아? 다 같이 마주치면 뒤지겠는데? 안녕하세요. 자, 오케이, 파란 포션. 마나 잘 채우세요. 법사가 꿈이신가 보네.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마음대로 골라 잡으세요. 이거는 체력 포션, 어, 아, 씨, 마나 포션. 마나 포션 괜찮지? 뭐, 이 새끼, 아, 아, 죽이면, 죽이면 안 되지? 오케이. 다시 올려놓고, 청소 잘 해주고. 애들 왜 이렇게 더럽냐, 신발이? 얘들아, 비싼 거 좀 신어. 어, 빨간 옷 오빠들이다. 약간 있어 보이는 오빠들. 오빠! 빨간 오빠! 빨간 오빠! 왜 빨간 물약 있는데? 오빠 여기서 물, 물약 안 사나? 초록 오빠도 괜찮지? 어, 저기 가빠 오빠 저거 돈 많아 보이는데. 디에이치에이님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금방 막 들어온 신선한 빨간 포션, 파란 포션. 가는 길에 하나 사세요. 야, 물건 던지네, 얘네들이. 미쳤어? 청소를 하라, 하라고 있, 해야 되니까 빗자루가 있겠죠? 여러분, 도와주세요. 저 장사가 잘 안 돼요. 저희 지금 집에서 다봉이가 굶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주시는 물약 하나하나가 저희 다봉이에게 사료값이 되어줍니다. 음, <coughs> 제가 <coughs> 최근에 감기까지 걸려서 <coughs> 약값이 필요한데 <coughs> 제약 살 돈은 없어도 여러분들을 위한 <coughs> 물약은 사는 그런 가게 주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물약 하나 사주세요. 야, 안 사냐? 야! 안 사? 응? 니들 우리 같은 가게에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안 살 거야? 어? 사도! 어, 안녕하세요. 어머어머, 우리 고객님. 우리 고객님 길 닦아드려야지. 아이스하키처럼. 어, 어서오세요, 고객님. 조금 더 빠른 걸음을 위해서 제가 아주 사사삭, 어! 연다 와서. 아, 나 진짜 소방차인 줄 알았잖아. 걸어오는 거 멋있잖나. 당당하잖나. 카라 같았잖나. 아, 감사합니다. 우리 멋진 오빠 감사해요. 어, 돈이 없으신가 보네. 어, 감사합니다. So well. 어, good. 감사합니다. 오케이. 좋았어. 어, 안녕하세요. 오빠도 안녕하세요. 아, 컬링이구나. 뭐했냐, 너 지금? 야, 너 내가 지금 못 죽여서 말하는 건데. 똑똑히 들어. 다음부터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다음에 내가 너 칼로 찌를 거니까 던지기만 해봐. 아유, 버릇이 나쁜 애들이 많네. 밤길 조심하라고. 어머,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에는 역시 토마토를 갈아 넣은 것 같은 빨간 포션. 어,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우리 빨간 포션 오니까, 어머, 감사합니다. 스킬 북을 필요로 하네. 스킬 북 나중에 사야겠다. 어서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장사 잘 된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모이세요. 모이세요. 아우, 더러워, 더러워. 신발이 더러워도 입장할 수 있는 그런 가게, 다주가게입니다. 여러분. 보스 많이 잡기 힘들죠, 여러분? 포션만 있다면 보스 한 번에 잡을 수 있습니다. 파티원 안 구해도 돼요. 어, 안녕하세요. 아우, 강해 보이시네. 어휴, 세 명이나 오시네. 세팅 다 해놔야지. 아유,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우리 손님 여러분, 흙 밟게 하면 안 되지. 내가 흙 달고 오는 건 용서해도 흙 밟는 건 용서 못하지 않나? 아유, 어서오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 명이 와서 한 개가 팔렸네? 어머! 이 오빠 옆 나라에서 건너온 그 강하다는 그 오빠인가? 물약 살티요? 아, 고맙습니다. 한 번에 두 개 사거나 이런 건 없나? 침착하게. 이 자식이 이거, 어? 빼먹을 게 없어가지고 내 등골을 빼먹으려 그래? 보셨죠, 여러분? 봤잖아, 봤잖아, 봤잖아. 보고도 그래?
아저씨, 방금 뒤진 두 명 봤지? 똑똑히 들어. 훔쳐가면 너한테도 일어나는 일이야. 알겠어? 어, 감사합니다. 이거 시체 치우지 말아야겠다. 여러분, 훔쳐가면 얘처럼 돼요. 이거 봐야, 노, 놔야겠어. 어, 감사합니다. 어, 야, 야. 야, 빨간 거 다 팔렸다. 빨간 포션 다 팔렸어요.
I'm well as can be.
잠깐 빨간 포션만 좀 팔게 하고 새로운 물건을 좀 주문하자. 세금 내고. 이번에는 여러분 장갑을 팔아볼까? 장갑이랑 그다음에 제가 돈 되는 걸 알아요. 이거 씨앗, 그 다음에 포션 세 개씩. 오케이, 오더합니다. 아우, 왜 이렇게 흙이 많아. 아저씨, 똑똑히 들어. 어? 알겠어? 내가 얼마나 강한지 알겠냐고. 알겠어? 당신 후회하게 해줄 거야. 아, 안녕히 가세요. 어머, 어머, 이거 왜 이래. 두 개밖에 안 남았네. 훔쳐가진 않겠지, 그동안? 여기 중에 이거 씨앗은 심어요. 그리고 이거 버섯이 자라야 돼요. 근데 이게 버섯이 자라는데 시기를 놓치면 썩어가지고 빨리 썩더라고. 그래가지고 시기 잘 맞춰야 돼요. 자, 훔쳐가는 손님 없겠죠? 훔쳐가면 죽는다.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딱 놓고. 오, 좋아요. 아직 다 안 자랐나? 언제 자라냐? 훔치면 안 돼요. 다 자랐나? 됐다. 어, 다 자랐다. 자, 이 버섯은 한 이백삼십으로 한번 팔아보자. 이렇게 해도 팔리나? 이백삼십. 이게 십오, 십오 골드에 샀는데 백삼십삼이면 진짜 많이, 많이 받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봅시다. 장갑은 좀 이따가. 장갑은, 장갑은 이백삼십오 골드. 오케이. 어머, 버섯 탓! 아, 버섯 아니네. 에이, 실망했네. 삼 골드. 자, 어서오세요. 여러분, 버섯, 버섯! 버섯이 좋습니다, 여러분.
비싼 손님 와야 되는데, 비싼 손님. 까빠 입은 손님, 까빠 입은 손님. 야, 물약 좀 사봐, 얘들아. 야, 도플갱어들. 아니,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이렇게 내 가게 손님이 없단 말이야? 해진다, 얘들아! 이거 가게 문 닫기 오 분 전! 문 닫기 오 분 전 떨이합니다, 떨이, 여러분. 아이고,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아이고, 지금 오면 어떡해. 아까 좋은 물건 다 빠졌잖아. 아이고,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우리 새로 들어온 버섯 하나 있는데, 버섯. 버섯 어떤가? 아, 물량. 우리 버섯 하나 들어왔는데, 이번에 신상으로. 신상으로다가.
I'm well.
오, 버섯 샀어! 오! 버섯 샀어요! 오! 잘 팔린다. 어, 야, 나 다 팔, 이거, 이거.
I really don't.
장갑, 장갑. 아씨, 왜 던져? 장갑도. 자, 안녕하세요, 손님. 손님, 손님, 장갑 하나 사지? 손 시렵잖아. 이제 겨울 다가오는데, 어? 겨울왕국에서 안나 엘사 맨날 장갑 끼고 눈사람 만들었는데 장갑 끼고 해야지. 손 시려, 손 시려. 하나 살텨? Looking for mana potion. Mana potion 찾고 있다네. 나가 꺼져. 그딴 거 안 팔아. 어, 우리 손님 장갑 끼고 있네. 어머, 이거 냄새 나는 거 옆마을에서 산 거지. 꽃분이네서. 어머, 그렇지, 그렇지. 역시 우리께 좋아, 장갑이. 아유, 조심히 가세요. 가시는 길 꽃길 밟으세요. 야, 팔렸어, 팔렸어. 팔렸어. 게이득 아니야? 야, 이거 주문 또 새로 해야겠다. 이거 주문 새로 해야 돼. 주문 또 해야 돼. 포션 세 개랑 네, 네 개씩, 다섯 개. 그 다음에, 음, 얘도 버섯도 세 개. 돈, 야, 돈 삼백 넘었다? 그 다음에 장갑 두 개. 좋았어. 주문. 아주 좋아. 야, 지금 팔 물건이 없네. 문 일찍 못 닫나? 진열대 지금 못 사요. 아, 수리할게요. 십삼. 뭐 올리는 게 좋지? 뭐지 이거? 네벌 제비너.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그냥 순서대로 올리면 되겠지? 어, 주문 안 나? 오케이. 우선은 재배부터 하자.
재배부터 하자. 이거부터 빨리 재배부터 해야 돼. 이게 아까 내가 한 이백삼십 퍼센트인가? 그 정도로 팔았는데. 중간은 포털인 거 알아요. 이 분 남았어, 이 분. 아, 나 왜 이렇게 덥냐, 날씨가. 땀나는데? 버섯아. 자라는 거 보이시죠? 이거 꼼질꼼질 잘 자랍니다. 얘 가격을 좀 아까 삼십오로 팔았단 말이지? 언제까지 자라, 얘? 됐다. 버섯 더 높게 해도 팔린다고요? 아, 진짜? 한 삼, 한 삼백? 한 삼백? 백칠십사? 그다음에 아, 이거 진열대가 없어. 진열대가 모자라. 여기에 장갑. 자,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내 비밀 하나 알려줄까? 내가, 어? 내 손님한테만 알려주는 건데 우리 새로운 물건 들어왔잖아. 되게 좋은 건데 되게 싸게 팔고 있어. 어, 그렇지, 그렇지. 버섯 팔렸고, 야, 버섯 비싸게도 팔린다, 진짜. 자, 어서오세요. 장갑도 좋은데, 오, 포션! 역시 포션이 제일 기초적인 거라 제일 잘 팔리는 것 같아요. 그대로 멈춰, 이 새끼야. 멈춰, 멈춰, 멈춰. 죽을라고 어디서. 가. 떠나. 됐다. 여러분, 십육 초가 남았는데 빨리 와서 물건 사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팔 초 남았는데 빨리 좀 사주면 안 되겠습니까? 어, 샀다. 빨리빨리 애들도 물건 없다고 찡찡거리기 전에. 뭐야? 야, 니네 뭐 귀신 봤냐? 뭐야? 야, 뭐 단속다, 얘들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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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끝났구나. 아, 나 깜짝 놀랐네. 애들 갑자기 집 미친 듯이 달려가가지고. 아, 나 단속된 줄 알았잖아. 나 불법 상인도 아닌데. 아, 무서워라. 야, 세금 왜 이렇게 많냐? 어, 나 실수로 문 열었다, 얘들아. 어떡해? 나 진열대 사지도 못했는데? 망했어.
망했어, 나. 진열대 사지도 못했는데 망했어, 지금. 어, 어서오세요. 강제로 문을 열게 된 다주상점입니다. 자연스럽게 문을 열게 됐는데 여러분 재고 정리 좀 해주시겠습니까? 이거 매우 당황스럽거든요. 이거 제가 너무 급작스럽게 문을 열게 됐는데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미리 다 사놔야지. 아싸. 아, 저장하고 나갔다 오라고요?
You can't do that.
You can't do that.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Jumping's not gonna make you any money.
하지 말래, 얘가.
Jumping is for jokers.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Jumping's not gonna make you any money. Sit, stay.
Sit, stay.
You can't do that.
You can't do that. 뭐야? 어, 주문 왔다. 손님, 보고 있으세요? 훔쳐가면 모가지 잘립니다. 오케이. 안 훔쳐가겠지? 오케이, good. Potion. 자, 훔쳐가면 나쁜 사람. 나 버섯 심을 건데 훔쳐가면 나쁜 사람. 하나, 둘, 셋, 넷, 다. 오케이. 어. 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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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들. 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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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들. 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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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들. 사람을 도왔다 생각하자. 사람을 도왔다 생각하자. 사람을 도왔다 생각하자. 사람을 도왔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 차라리 안 보는 게 마음이 편한데. 난 사람을 도왔다. 오! 장갑 팔, 오, 야, 야, 야. 장갑 팔렸다. 장갑 비싸게도 팔리네. 언제 잘하지? 잘할 때 됐는데. 아, 맞아. 싼 거 훔쳤네, 다행히. 어, 어서오세요, 여러분. 다주상점입니다.
I shouldn't have done that.
다주상점입니다. 이 상점, 이놈아, 씨. 죽고 싶어? 어? 진짜 포션, 삼 원짜리 포션 챙겨서 살림 나아졌어? 여러분, 도둑질은 나쁜 겁니다. 도둑질은 안 좋아요. 자, 도둑이 없는 가게, 다주가게. 물건 훔치셔도 너그럽게 봐드립니다. 그냥 사랑의 화살, 불화살 하나 가볍게 날립니다, 여러분. 도둑질도 허용되는 착한 가게, 다주가게. 여러분 놀러오세요. 버섯도 팔고 체력 potion, mana potion, 장갑도 팝니다. 버섯은 안 파는 건데 어렵게 공수해왔어요, 여러분. 오늘 왜 이렇게 파리만 날리니? 어, 다른 게임 운영, 어? 경험치 두 배 이벤트 하니? 여기 게임 왜 이렇게 사람 없니? 어, 안녕하세요.
빨리 닦아놔야죠, 닦아놔야죠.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늠름하시네, 늠름하시네. 자, 버섯, 장갑, 포션 골라봐. 아, 깜짝이야. 어우, 나, 나, 나. 체력 포션.
I shouldn't have done that.
음, 아무 일도 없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음, 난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어서오세요. 아무 일도 없었던 다주가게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안 오냐? 어, 포션 왜 이렇게 훔치는 거야? 야, 진짜 삼 원이 없냐, 삼 원이? 운영자는 골드 안 뿌리고 뭐 하는 거야? 상점 주인인데 왜 마법써요? 그것은 말이죠. 이런 험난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기 위해선 이런 기술은 연마를 해야 됩니다. 우리 아빠가 늘 그랬어요. 도둑들 많으니까 더 강해야 된다고. 어, 지갑 털리고 싶지 않으면 돈 관리 잘하려면 세져야 된다고 했어. 우리 아빠가. 내가 그렇게 배웠어. 아유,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버섯이랑 장갑엔 관심이 없을, 어, 뭐야? 여기 해리포터 그, 어?
You can't do that.
호그와트 가는 그 길목인가? 나 방금 뭘 봤는데? 방금 어? 그, 어? 정, 정류장 거기 가는 건가?
No jump.
뭐지? 어, 뭐요? 해리포터십니까? 당신 마법사야? 다시 돌아왔어. 뭐야? 장갑을 왜 던져? 안 돼, 이거 사는 사람 있단 말이야. 오, 장갑 사갔어. 짱이다. 장갑. 바닥 닦고. 아, 반갑습니다. 물약 포션. 빵, 빠밤, 빠바바밤, 빠밤.